반갑습니다. 신호부동산의 봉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소장입니다.
드디어 문주까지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또 맞다. 소장님 사전점검 날짜도 바뀌었죠?
네, 맞습니다. 팔월 이십사일부터 오일, 이십오일, 이십육일 이렇게 삼 일간 진행합니다.
아, 원래 팔월 십사일인가 그쯤에 되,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한 십 일 정도 뒤로 밀, 밀렸네요.
십육일부터. 네네.
근데 지금 아직까지 그래도 사전점검이 이제 한 달 정도 앞두고 있는 시즌인데 문주까지 거의 완성이 됐어요.
네, 맞습니다.
이게 고급화 돼가지고 커튼월룩도 돼 있고 해서 진짜 상당히 웅장하고 나중에 이거 달아봐야겠지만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영상을 찍는 현재 날짜는 칠월 십일이고요. 칠월 십일 현재 어, 밖에 외관 공사가 어느 정도 돼 있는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둘러보시죠. 들어가지 못하겠지만 겉에 위주로 한번 둘러볼게요.
네.
여기는 지금 어디죠, 소장님?
여기 삼 단지고요. 삼백일 동 라인 이제 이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상가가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있죠.
아, 근데 지금 한 달이 넘게 남았는데도 지금 생각보다 안에 지금 벌써 여기 안쪽에 보면 나무도 빼곡히 많이 있고 안에 그 또 뭐 조금 시그니처가 될 만한 형상물도 또 있어요. 한 달 남았으면 보통 이제 뭐 사우디아라비아 허벌판이고 공사판인 경우도 많은데 이건 생각보다 지금 한 달이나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정리가 좀 많이 된 느낌입니다. 제가 사전점검 많이 다녀봤거든요. 부식이 따라서.
아, 네네.
근데 진짜 이 정도면은 거의 내일 사전점검 해도 될 정도.
네네.
<laughs> 뭐 <laughs> 네, 아무튼 래미안 포레스티지 고급화된 단독이기 때문에 여기 온천 사 구역에 여기 입대위 회장님부터 해서 조합부터 해서 되게 조금 단합이 잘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진짜, 진짜.
그래서 한번 공사 현황 한번 이제 슬 둘러볼게요. 네, 여기는 이제 일 단지 주출입구로 왔는데요.
네.
여기 경부아파트 바로 앞에 있는 곳입니다.
네. 여기는 백육 동, 백칠 동 사이에 이제 문주가 보이죠?
벌써 거의 안에가 보여요. 안에 보이는데 수목이 가득 차 있고, 그리고 뭐 멀리서 보면 되게 아파트들이 탁탁 붙어 있어 보이지만 사실 여기도 건폐율도 되게 낮고 되게 쾌적할 거예요.
네. 그쵸. 초록초록하지요? 네네.
근데 지금 봐도 앞에가 쾌적합니다.
음.
그리고 지금 앞에 보니까 우리가 또 슬쩍 저 주차장도 한번 보시죠. 안에 주차장도 벌써 이제 주차장 출입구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뭐, 뭐 붙여 놓고 막 뭐 맞죠.
네. 저것도 맞죠. 바위 모양처럼 또 이렇게 멋지게 해놨죠.
이렇게 보면 안에 보면 이미 완성이 많이 돼가고 있습니다. 래미안 포레스티지 입주하실 분들은 설레시죠. <laughs> 이렇게 아름다운 금정산을 바로 앞에 두고 있는 이발, 여기 지금 보면 안개가 진짜 자욱하게 멋있게 꼈습니다. <laughs> 오늘 칠월 이십사년 이제 사전점검을 한 사십오 일 정도 앞둔 래미안 포레스티지의 공사 현황 상태를 한번 알려봐 드렸고요. 이제 실거래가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래미안 포레스티지 일 단지 앞이었습니다.